올해도 새해 목표가 인싸가. 인싸? 일, 이 년씩 각 잡고 회식하면서 힘들게 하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육 개월. 인싸 절대 어렵게 하지 마. 상발을 보고 봉사를 결정해. 아무 의심 말고. 그러다가 상발하면 저절로 인싸가 투. 처음에 나도 설마 했지. 지금은 김장? 연탄만 알던 초보들이 이제 해외 봉사까지 다녀가면서 인싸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만족도? 어, 그게 상발이야. 봉사 언제까지 맛만 볼래? 이젠 끝을 봐야지. 하, 네가 진짜 느끼기에 필요한 봉사를 해. 상상 발룬티어처럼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인싸 될 수 있어.